기쁨조 졸업 후 배치된 곳. 기쁨조 훈련소를 졸업했습니다. 그 다음은 배치 통보. 2000년 7월 15일 훈련소 강당에 30명이 모였습니다. 1번부터 10번 금수산궁전, 11번부터 20번 만수대의사당, 21번부터 30번 초대소 5호. 번호를 부르는 순간 3년간 갈 곳이 정해집니다. 가족에게 알릴 수도 없습니다. 배치 장소별 차이. 금수산궁전 김일성 시신 관리. 가장 명예롭지만 가장 감시 심함. 만수대의사당 고위급 회의 시중. 권력 2, 3인자들. 상대. 초대소 김정은 별장. 언제 호출될지 모름. 24시간 대기 상태. 공통점 3년간 외출 금지. 가족 면회 1년에 1번. 첫 출근 날. 다음 날 새벽 검은 차가 왔습니다. 창문은 커튼으로 가려져 있었고 어디로 가는지도 몰랐습니다. 30분 후 도착한 곳, 높은 담장과 철문. 여기서 3년 나갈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본영상 기쁨조 시리즈 계속 링크.